최저임금에 바늘구멍 같은 취업문, 이런저런 스트레스에 시달리다 보니 스스로 불행하다고 생각하는 국민이 많습니다. 이렇다 보니 우리 국민 삶의 만족도가 OECD 평균에 한참 못 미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통계청이 발표한 한국의 사회 동향 자료를 보면 최저임금 미만율은 지난해 9.6%를 기록했습니다. 지난 2001년 4.3%였던 최저임금 미만율은 저임금 일자리 증가 등으로 2009년에 12.8%까지 상승했다가 최근에 다소 줄어드는 추세입니다. 특히 청년 취업난이 심해지면서 대학생들의 스트레스 인지율은 2008년 46%에서 올해 69%로 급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한 달에 한 번 이상 술을 마시는 사람의 비율은 남자의 경우 10명 중 7명, 여자는 10명 중 4명인 것으로 조사됐습니다. 이러다 보니 한국의 삶 만족도는 11점 만점에 6점으로 OECD 평균보다 낮아 OECD 36개국 가운데 26위에 그쳤습니다. 오늘 전국적으로 매서운 추위가 기승을 부리고 있는데요. 바람이 강해 체감 추위는 영하 10도 아래로 떨어지겠습니다. 낮 최고 기온은 대구 5도, 경북은 2도에서 7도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. 추위는 이번 주말까지 계속 이어지다가 다음 주 월요일부터 누그러지겠습니다. 이상으로 매일신문 뉴스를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